신사숙녀 여러분, 저는 슈퍼 셰프예요. 지금부터 요리 슈퍼쇼를 우리가 함께 시작합니다. 오늘의 참가자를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남자팀, 그리고 여자팀입니다. 진 팀은 더 이상 요리에 가까이 하지 못할 거예요. 즐겁지 않겠죠? 그리고 승리한 팀은 엄청난 상금을 받게 될 겁니다. 우와! <laughs> 우와, 엄청나다. 돈이 쏟아지고 있어. 지금부터 전쟁이 시작됩니다. 자, 여러분의 첫 번째 과제는 과연 무엇일까요? 무지개 케이크를 만드는 과제가 뽑혔습니다. 오, 이건 우리가 잘하지. 지금부터 만들자. 기억하세요. 제한된 시간이 있어요. 여러분 서두르세요. 시작합니다. 자, 모두 시간 안에 하기 위해서는 나눠야 해. 여기 내 할머니의 비법책이 있지. 자, 받아. 우와. 스, 잔, 나꾸, 메르시, 제. 너 바보냐? 우유, 계란, 밀가루 맞지? 잘했어. 여기서 만들어볼까? 오. 오. 밀가루가 조금 필요해. 그 다음에는 우유. 계란 2개도 필요하지. 자, 이걸 완벽하게 섞어야 해. 오, 네가 고쳤네. 허허. 멋진 영상이야. 자, 이렇게 조심히 덮고. 와, 멋진 샌들이야. 나도 이런 걸 갖고 싶어. 어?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오, 미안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아, 이런. 내가 늘 요리사 모자를 가지고 다녀서 정말 다행이야. 정말? 오, 돌려줘. 내가 라이브 방송을 해야 한다고. 쇼가 끝나고 돌려줄게. 우와, 너 신발을 보고 있었어? 이건 최신 유행이라고. 너도 이런 거 갖고 싶지 않아? 아니, 하지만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지. 오, 이건 필요 없어. 이것도 필요 없고. 이것도. 오, 나쁘지 않게 돼가고 있는데? 오, 그래. 오, 나에게 생각이 있어. 응?
이제 정말 더 낫지? 여기에 젤리를 추가해주자고. 예쁘지? 마지막 단계야. 와, 정말 예쁘다. 내 구독자들이 놀랄 거야. 좋아요가 이렇게 많아. 자, 셀카를 찍자. 웃어봐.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오, 그래. 어서 꺼내. 우와! 오, 이게 뭐야? 오, 살았어. 이건 케이크를 위한 크림이야. 맛있는데? 좋아, 우리가 서둘러야 한다고. 자, 조심히 잘라주고. 다음으로 아주 조금, 아주 세게 모든 크림을 발랐어. 이렇게. 그렇지. 이제 장식할 시간이야. 너도 나와 같은 생각을 하는 거냐? 내가 너와 같은 생각을 한다고 너도 생각하는 거야? 호호호호호. 난 내가 너와 같은 생각이라고 생각한다고 생각해. 시럽을 쏘자고. 하하하하. 시작해보자. 어서 쏴. 셋에 시작하는 거야. 셋. 하하. 하하하. 받아라. 너도. 스톱. 뭔가 부족한 것 같은데? 잠깐. 오, 어때? 멋지지? 그래. <laughs> 시청자 여러분, 집중해주세요. 시간이 다 됐어요. 첫 번째 라운드를 결산해볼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제부터 맛을 볼까요? 자, 남자팀 케이크부터 시작해보자고요. 남자팀, 우린 남자들이야. 그래, 알았어. 좋아요. 맛있게 <laughs> 재미있네. 뭐? 정말요? 아니, 이건 또 뭐야? 달걀 껍질 아니야? 이건 지금까지 먹어본 것 중에 정말 가장 끔찍해. 오, 린씨, 난 무서워. 특별해 보이는데 최신의 해변 컬렉션 스타일의 아주 독특한 디자인이야. 나도 좀 두려워, 클로야.
이런 질감은 특별한데? 바로 이 맛이야. <laughs> 의심의 여지 없이 이번 라운드의 승자는 여자팀이야. 만세! 호호! 자, 신사숙녀 여러분, 1대0 여자팀이 이기고 있어요. 다음은 뭐가 나올까요? 돌려보죠. 다음 과제는 특별하게 맛있는 팝콘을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네! 너희들도 준비된 거예요? 준비됐죠? 그럼 시작합니다. 야, 어서 열어. 오, 좋았어. 전원을 켜고 식용유를 뿌려주고 이제 옥수수를 넣어줘야지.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은데. 그렇다. 오, 나에게 생각이 있어. 지금 이걸 우리가 잠깐이면 만들 수 있어. 지켜보라고. 오, 되는 것 같아. 당연히 되지. 오, 오. 아, 케니, 케니, 어서 누구를 불러야 하는 거야? 오, 인공호흡을 해야 할 것 같아. 으아, 너 뭐 하는 거야? 나를 일으켜줘. 일으켜주라고. 케니, 너 살았구나. 으, 아파, 아파. 날 놓아줘. 저리 가. 멈춰. 널 그냥 내버려 두고 초콜릿 팝콘이나 만들어 보자고. 자, 받아. 오, 아주 좋은 생각이야. 이제 우리가 분명히 이길 거야. 넌 역시 천재야. 알고 있어. 자, 나에게 색소가 좀 필요해. 린씨, 색소를 줘. 오, 장식을 위해서 조금만 추가해주자. 오, <laughs> 이제 분홍색 차례야. 제발 나 좀 줘. 어, 미안해. 너무 예쁜 색이잖아. <laughs> 마법을 조금 부려볼까? 와, 정말 예쁜 색깔의 팝콘이야. 손톱을 여러 가지 색깔로 칠해볼까? 어떻게 생각해? 내 생각은 네가 내가 요리하는 걸 도와줘야 할 것 같아. 이기고 싶다면. 아, 좋아. 이게 도움이 될까? 오! 오! 우와! 우와, 녹고 있어. 그래, 바로 이거야. 난 알고 있지. 린씨 잡아봐.
예쁘다. 오, 그렇지. 나쁘지 않게 됐어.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예쁘게 내놓는 거지. 우와, 대단해. 이제 내 컨텐츠를 위한 시간이야. 글로야, 좀 비켜줄래? 어, 그래, 우리 일은 별로야. 이렇게 하면 어때? 그래, 이제 좀 괜찮아 보이네. 아니야. 지난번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잊었어? 우리는 전력을 다해야 한다고. 으아, 이게 뭐야? 저들의 음식을 망쳐야 하는데 어떻게 하지? 쟤네들의 관심을 돌릴 방법이 필요한데 누구에게 부탁을 하지? 아, 맞아. 내가 할게. 그래. 중요한 것은 내가 말한 것을 네가 반복해야 하는 걸 기억해. 알았어. 잘했어. 가봐. 안녕, 구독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이렇게 예쁜 것을 보여주려고 해요. 이건 내가 직접 만들었어요. <laughs> 안녕, 린씨. 오. <laughs> 안녕, 이탄. 안녕, 이탄. 너 뭐 잊었어? 응? 그녀에게 말해. 넌 눈이 정말 예쁘다고. 어서. 난 눈이 매우 아름답다고. 네가 아니라 그녀의 눈이 예쁘다고. 바보야. 아, 그녀의 눈이 아주 예쁜 것 같아. 뭐? 직접 상황을 해결해야겠어. 제니? 안녕, 클로야. 어떻게 지냈어? 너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 아니야, 별일 아니야. 난 그냥 이탄을 데리러 왔지. 모두 눈이 예뻐. 뭐라고? 시간이 다 됐어. 승리는 우리 거야. 하이파이브. 시간이 다 됐어. 남자팀 음식부터 시작할게.
초콜릿 맛의 달콤한 팝콘이네. 이번에는 남자애들이 아주 잘 해낸 것 같아. <laughs> 그렇지. 어우, 조심해야 돼. 이제 저기 있는 걸 먹어보세요. <laughs> 다음은 여자팀. 스타일이 아주 멋진데 칭찬해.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맛이 어떻냐는 거지. 우와, 이게 뭐야? 너무 매워. 너희들 뭐 한 거야? 날 죽이려고 한 거니? 여기에 뭘 뿌린 거야? 나에게 무슨 짓을 한 거냐고. 너희 장난하는 거야? 영상을 찍는 거야? 카메라 치워. 후. 자, 지난번 라운드 후에 이제 1대 1이야. 이제 마지막을 장식할 마지막 라운드의 음식을 뽑아볼까? 감자 튀김이야. 후, 그건 내가 만들 거야. 너희는 끝이야. 이야, 시간이 가고 있다고. 먼저 감자를 깎자. 그래. 됐어? 됐지. 시작하자. 우, 우. 우리는 지지 않는다고. 됐어. 그만해. 충분하다고. 어떻게 저렇게 반듯하게 놓았지? 상관없어. 꼬치에 꽂아보자. 시작해. 으아. 하하, 잡아봐. 꼬치를 제대로 잡아. 내가 구울게. 손을 더 높이 들어. 잘했어? 우와. 하하하하. 얘들아. 다 된 것 같아. 오, 맛이 어떨까? 그냥 최고야. 케첩 준비됐어? 됐지? 하하. 사랑을 조금 추가해도 좋아. 안녕, 구독자 여러분. 우리에게 뭐가 있는지 보세요. 미안해.
이제 오븐에 넣고 구워야 해. 으아. 후. 이제 소스. 멋지네. 다 된 것 같아. 우리도 다 됐어. 완성이야. 셋, 둘, 하나, 스톱! 시간이 다 됐어. 그렇다면 지금부터 맛을 볼 시간이지. 겉모습은 아주 좋아 보여. 다들 잘했어. 얘들아, 열심히 했구나. 냄새가 정말 좋다. 이제 맛을 봐볼게. 아주 맛있다. 이건 우승을 위한 것 같아. <laughs> 이제 남자팀이 뭘 만들었는지 확인해볼까? 오, 뭔가 독특한 세팅인 것 같은데. 냄새는 좋아. 맛은 어떤지. 끝내준다. 엄청난 맛이야. 이제 누가 이 많은 상금을 가져가고 누가 더 이상 오븐에 가까이 하면 안 되는지 결정할 시간이 됐어. 모두 집중하고 기대하세요. 승리한 팀은 누구일까요? 여자팀이 이겼어요. 우와! <laughs> 우와! 여러분과 함께한 슈퍼 셰프의 요리쇼였습니다. 우리 채널에서 곧 다시 만날 겁니다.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남겨주시고 우리 채널도 구독해주세요. 여러분의 기대에 항상 부응할게요. 누구나 맛있게 요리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그럼 안녕, 안녕. 우리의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또 만나요. 안녕.